선배님, 일어나세요. 학교 늦겠어요.
아, 몇 시지? 걱정 마. 우리 학교는 역곡과 온수역 사이에 있어서 학교가 눈에 보일 정도로 가까워. 날이 좋은 날엔 걸어가는 것도 추천할게. 그럼 학교로 가볼까?
어? 그러네요. 어느새 선배와 얘기하다 보니까 학교에 도착했어요.
그렇다고 너무 밑장 부리면 안 된다.
우와, 저기 저기. 뭐 하는 거지? 진짜 재밌겠다. 어린이집에서 동물옷 입고 연극도 하고 우쿨렐레로 연주도 하는 거예요?
정말 재밌겠지? 너도 유한대학교 아동보육학과에 오면 할 수 있어. 영유아에게 율동과 동극을 활용하여 안전교육을 하는 드림이, 우쿨렐레를 연주하며 함께 노래 부르는 알로하올레 동아리거든.
정말요? 유한대학교 아동보육학과 가면 저 선배님들처럼 어린이집 가서 동극이나 악기 연주 공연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당연하지.
우와! 무슨 시간인 거예요? 제가 생각하는 대학교 수업 맞나요? 다들 정말 즐거워 보여요.
그렇지? 영유아들과 함께 생활하고 수업하려면 아이들을 향한 교사의 밝은 표정과 큰 몸짓 그리고 리액션이 정말 중요하거든. 그래서 우린 딱딱한 이론 수업이 아니라 우리가 마치 어린이집에 있다고 생각하면서 밝고 쾌활하게 수업해.
저도 당장 수업 들으러 가고 싶어요. 어? 여기 있는 선배님들은 되게 집중해서 듣고 계시네요.
그럼 우리 학과는 어린이집 원장님을 직접 초대해서 학생들에게 실제 보육 현장에서 중요한 정보들에 대해 특강해 주시기도 하거든.
그럼 실제 보육 현장에 대한 생생한 이야기도 들을 수 있겠네요.
그럼 나중에 보육 실습이나 어린이집에 취업해서도 많은 도움이 될 거야.
우와! 선배님, 저기 보세요, 저기. 꼭 진짜 어린이집에 온 것만 같아요.
이건 교재교구 전시회를 하고 있는 모습이야. 어린이집 교사를 하려면 아이들의 다양한 교구와 어린이집 환경 구성도 할 줄 알아야 해.
저는 손재주가 별로 없는데 어떡하죠?
걱정 마! 교수님들이 하나하나 세심하게 가르쳐 주시니까 어렵지 않을 거야.
정말요? 직접 만들면서 실력도 키우고 다른 학생들의 교구들도 직접 구경하고 체험하는 재미가 있겠네요.
이렇듯 우리 학과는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해 보육 현장에서 요구하는 폭넓은 지식과 기술을 익힐 수 있도록 다양한 학습의 기회를 제공해줘서 어린이집 취업률도 그래프를 보면 89.7%로 높고 재학생들의 학교 만족도도 정말 높아.
우와, 정말 대박이다. 학교 생활도 즐겁고 게다가 취업률까지 좋다니. 저 얼른 유한대 아동보육학과에 빨리 가고 싶은걸요?
오면 내가 알려준 것보다 더욱 재밌고 유익한 활동들이 널 기다리고 있을 거야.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학생들도 보육교사에 희망하고 계신다면 고민하지 마시고 유한대학교 아동보육학과에서 보육교사의 꿈을 펼쳐보세요.